청양마요 새우칩에 맥주잔 세맥 갑니다. 어우, 배불러가지고. 음. 요런 이건 이제 요건 재고가 있는데, 음, 투톱인 그러니까 옥수수 콘칩은 없더라고요. 아, 역시. 음. 음. 아, 옥수수 콘칩은 칠리 버터 맛 그것만 있고, 아, 옥수수 콘칩 맛은 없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 맛본 것만 해도 어디겠습니까? 음. 새우칩 하도 많이 먹다 보니까 드립이 안 생깁니다. 드립니다. 드립니다. 드립을 드립니다. 아, 드림랜드 가야겠죠? 드림랜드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지금 없어졌지만. 음. 음. 아, 이거 진짜 역시 양과 맛을 중요하신 사람들 가성비로 갑니다. 이거 칩자 들어가는 과자들이 많아요. 콘칩, 막 그 칩은 역시 아, 칩 들어가는 과자 많구나. 지금 반도체 하면 재미없어요. 포카칩도 있고, 그러고 보니 썬칩에, 와우. 그래서 이제 경칩 때는 이제 개구리들이 깨는 거겠죠? 야, 진짜 수준 높은 개그 하나 했다. 음, 어우, 경칩. 와우.
Feel right. 이거 먹어보는 중에 뭐 Feel good 먹어봤는데 별로예요. 저. 필라이트를 향이 강하다는 걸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이거 말고 이 색깔 아니에요. 그거, 그거 녹색깔이에요. 그건 제가 봐도 향이 강합니다. 그 grape 향. 이거 향 안 강해요. 나도 곰곰이 생각해서 응? 향이 강하다는데 자꾸 댓글이 달리는데, 음, 하여튼 뭐, 아, 필라이트는 지금 안 나오는데 원조가 아마 그 향 나는 거 grape 거예요. 라이트입니다. 필 라이트. 나 이런 것까지 성경에 나 이거 필라이트에서 이런 짜리 협찬받은 적도 없는데, 필라이트 옛날에 한 여섯 가지 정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빨간색, 노란색 막 해가지고 다 망했어요. 유일하게 살아남았, 살아남았습니다. Feel Right Fresh. Fresh는 역시 프레시맨이죠. Fresh 터지는 건 아니겠죠. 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는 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한번 향이 강한, 강한 술들은 다 망했어요. 음. 옛날에 무슨 뭐 많은 뭐 수제 맥주들이 즐비했었는데 왜 망한지 아세요? 먹다 보니까 향이 너무 강한 거야. 한번 얘기한 적 있는데 맥주도 그리고 소주도 항상 뭐 과일 소주 나온 적 있죠. 다 망했잖아요. 음. 아니, 그렇게 따지면 소주 뭐하러 마셔? 휠 라이트. 자동차 휠이 아닙니다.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휠 라이트. 근데 먹어봤다고 하는데 나는 다 먹어봤거든요, 대부분. 나는 다 맛없어요. 맛이 있겠죠, 맨 처음에. 그 맛에 질리게 됩니다. 어우, 귀여워.